예지야, 너 고향이 부산이랬지?
어? 어. 왜?
나 어릴 때 부산 가보고 그 뒤로 한 번도 안 가봤거든? 내가 원래 여행 같은 거 좋아하지도 않고.
응. 근데?
근데 요즘 문득 바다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
부산 말고 가까운 바다도 있잖아?
에이, 그래도 바다 하면 부산 아이가. 암튼 그래서 나 혼자 가긴 좀 그렇고 너가 고향이 부산이니까 같이 가주면 안 될까?
아니, 나 부산에서 태어나기만 했지 서울에서 초중고 다 나왔는데.
제발, 나 혼자선 도저히 못 가겠단 말이야.
다 큰 어른이 무슨.
너 회 좋아하지? 내가 회 사줄게.
지금 여름이라서 회는 좀 그런데.
아, 그러면 시원한 밀면. 밀면 어때?
국밥.
미안. 내가 너무 움직였지.
돼지국밥.
응? 뭐라고?
부산 하면 또 돼지국밥 아니겠어? 국밥에 소주 한 잔. 콜?
아, 하모, 하모. 물론이지.
하모하모? 뭐 하모하모가 뭐야? 중국어야?
아니, 그래서 부산 언제 갈까?
당장 이번 주말에 이제 슬슬 배가 고프지 않아?
어? 어. 밥 먹으러 갈까?
어, 가자. 이 맛이지.
이걸 무슨 맛으로 먹냐?
아니, 사실 나도 좀 쓰다 못 먹겠네.
어쩐지 웬일로 박예지가 국밥에 소주를 찾는가 했네.
이렇게 먹어야지.
그래도 부산 오니까 좋지?
뭐, 나쁘지 않소.
안 쏘. 부산 사투리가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르네.
응, 맛있어.
아, 진짜 맛있었는데.
그치? 왜 여기는 그 맛이랑 똑같은 식당이 없을까?
이번 주 주말에 뭐해?
나? 잠깐만. 뭐 별거 없는데? 왜?
부산이나 갈까?
부산이 무슨 편의점이냐?
그건 그렇지.
뭐 근데 이번에 광안리를 못 가봐서 살짝 아쉽긴 하네.
광안리 하면 또 야경 아이가.
아, 근데 당장은 돈이 없고 이번 겨울방학 때 어때?
아, 하모에 또 겨울바다가 기가 막히지 삐뿌.
또 시작이네. 저 외계 사투리.
내가 고마, 어? 이 부산에서 40년 넘게 살았다 아닙니까?
아, 빨리, 빨리 그려.
가만히 있으세요.
안 움직여.
눈 깜빡였거든요.
야, 눈 안 깜빡이면 그게 사람이냐?
<laughs>